발굴 현장에 온 걸 환영하네.
아, 근데 조합이 힘들겠는데. 아, 이거 사야지 누나. 왜 안 샀어?
칼바람 나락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좋은 말로 해. 못 알아듣는군.
너희들은 한가해.
이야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널 위해 준비한 게 있지.
죄를 인정하는 거야?
완벽하지 않은 완벽하지 않다. 아무것도 아니다.
여기.
아비, 아.
못 보셨소.
아, 근데 얘네 한 번에 들어오면 너무 무섭겠다. 드럼.
아, 이 장면엔 안무가 필요하겠고. 마음에 들어. 이제 좀
이제 짜증나죠?
아우, 너무 느려.
행복이란 따라오는 정신.
사타 맞았쥬?
신드라 스테이 이거 어떻게 먹는 거라고?
뭘로? 아, 이 새끼 진짜 안 된대, 특패? 내가 맞추, 내가, 내가 맞출 수 있을까?
먹은 거야? 왜 용원? <clears throat>
못 맞추네? 아이씨.
유능하게 만들어주마. 미소 그리고 비명 내가 선사하지.
약 먹는다.
이거 내 거 이거 어떻게 먹는 거야? 신드라 말 좀 해줘.
그거 가, 가져가는 걸로 막,
힘들어 보여요.
더블유로 죽여야지 저거야?
막, 아, 그럴걸?
나도 신드라를 안 해봐가지고. 신드라 너무 어려워.
이렇게 방해를 받아서야 어떻게 작품을 끝낼 수 있겠나.
나도 몰루.
아, 더 맛있겠다.
만화가 없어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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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근데 얘네가 개피라 뭐, 잘 못 들어와 애들이.
이 목숨은 의미가 없었지. 나의 얼굴 전까지 말이야.
알았어.
데리고 놔둬! 놔둬!
아,
왜 왜 왜 왜 왜 왜 왜?
스택 채워야 돼.
놔둬!
아 그래?
<laughs> 씨, 개자식들 누가 데리고 먹는겨?
나의 창작 욕구는 도저히 이룰 수가 없다.
아, 존나 웃겨.
계열밖에 안.
아, 애들이 이거, 이거 음성 들어야 되는데. 아,
<laughs> 약 먹자 약.
준비해라.
여기! <laughs>
아유, 일리가 좋구만.
야야야야!
이걸 못 먹었어. 아, 진짜.
하나, 둘, 셋.
대포도 안 놔두고
둘, 둘, 셋.
<laughs> 아 납득해 납득해 납득해.
풀 써서 들어갔는데 못 잡고.
아
분위기에 취해보자.
누구세요?
아우, 느려.
제가 먹는다.
오, 좀 더 화려하게 꾸며보실까? 뭘 사용자의 얼굴이 매일 똑같단 말이지. 아주 간단해. 내가 쏘면 저도 춤해주지.
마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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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이.
아우, 저한테.
아이고.
응?
어?
아! 그래, 잡았다.
아, 기절 진짜 씨. <laughs> 궁
<laughs>
쇼를
있었다고.
아 존나 웃기네.
시작해볼까?
아,
나 얘기했잖아 얘네 우르르 들어 무섭다고.
아 베이가가 적재적소에 이를 잘 써.
이제 퇴장시켜드리지.
<laughs> 호숑.
아, 우리 존나 뭐, 어, 나이.
뭐, 뭐, 뭐,
잘 가라. 아야. 네?
아니, 야!
어?
궁 쓰는 거 못 봤냐?
아, 못 봤지.
물 못 봐. 봐놓고. 봐놓고 막 다치는 거 내가 봤는디.
어. 아, 제가 나온 걸 어떡해. 죽여주세요 하는 거야.
아, 이건 아니지. 나 좀 그렇다잉.
근데 못 잡아? 나이스.
잡았어.
야! 막아줘야지.
어제 계속 와.
뭐야, 쟤.
뺐다.
골풀. 이거 냅둬, 이거 냅둬, 냅둬, 냅둬. 내 거야, 내 거야.
<laughs>
그 니가 잡아야 돼?
요소가
응.
어, 내가 먹어야 돼.
제자리에 있어야 하는
저걸로 먹어야 돼.
아니!
아니, 왜 못 먹었냐고.
아, 저 브랜드 미친. 저 새끼가 덫으로 끌고 가가지고.
존나.
맛있다.
어, 나, 나 갈게, 나 갈게.
망신도
아유.
아! 살고 싶었는데.
<laughs> 나 대포 데려가도 못 먹네. 그냥 해.
아, 왜 못 먹냐고. 저도 못 먹노.
아, W를 갖고 갔는데 W 다시 돌면 W로 다시 먹어야 되잖아.
음.
그 사이에 자꾸 죽어버리네, 대포가.
존나 웃기네.
이 초라한 같은 나는
저도 못 먹어, 씨.
<laughs>
모두 나의 영혼, 나의 분신이지. 이제 퇴장시켜드리지.
아, 야, 꼰대.
어쩔 수 없어.
어,
예술은 고통에서 피어나지.
안 맞아주네, 씨.
아, 맛있다.
대포.
아, 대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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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포. 아!
어, 어.
<laughs>
아, 괜찮아, 괜찮아. 안 먹어도 돼. 그냥 케일 먹지 뭐.
죽음이 변하는 위해서 군자가 기다리는 난 행동을 줄 영감을 불어넣지.
스페가 에이디구나.
피들레를 준비해라.
죽음을 깊이 끌리면 재미없지. 하필 오페라 같네.
어,
날 버리고 가! 가, 그냥 가!
아, 기절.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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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게 뭐야, 저게 뭐야.
라클 존나 좋네, 우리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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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어, 괜찮아?
이 작품의 비평가들은
아, 마이야, 오지 마.
아, 맞다.
아, 이거 마이
완벽, 그걸로 부족해.
어디 있을 것 같은데. 이리나구나.
이제 퇴장시켜드리지.
음, 마이 하기 싫겠다.
고요함이 질투가 난다.
라이즈.
난 너무 시끄러워.
앙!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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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, 잠시만요.
<laughs> 도망가는 거 맞지?
어, 어, 개무서워, 개무서워, 개무서워. 근데 안 맞았죠?
희망이 정전됐군.
아, 세나, 셀 건데, 왜.
의정이 설탕이라고 속삭임.
쫄아있네. 스택이 오십 개인데.
어?
와, 너무 아프다.
응.
모두 가면을 쓰게 마련. 내 가면은 내가 창조했지.
이거 도망가면 그냥 빨리 끝내야 될 것 같은데.
양갱이 오늘 왜 이렇게 안 와, 언니?
올 때 됐는데?
운동 때문에? 그니까, 이제 올 때 됐는데 왜 이렇게 안 와?
아까 아홉 시 조금 안 돼가지고 집 도착했다 그랬던 것 같은데.
음.
피날레를 준비해라. 음, 어느 쪽이
해, 해, 해. 그냥 해, 그냥 해, 그냥 해. 끌지 말고 해, 그냥.
아우, 팔이 짧네.
나이스 궁.
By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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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ye. 뒤져 이 새끼야.
아우, 잘 가시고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 신드라 이제 조금, 조금 익은 듯.
<laughs> 모르겠다며. 잘 못한다며.
아, 이제 좀 알겠.
어? 해도 될 듯?
괜찮아요? 또 와요.
네, 뭉쳐드릴게요. 어디 가세요? 여기요. 그 다음 여기요. 자, 누군가, 그 다음 누구예요? 여기요. 아이고!
마이다.
잠깐.
불몸이다.
스페는 뭐야?
뭐야, 이 새끼. 어, 나 가요.
그 사람 너?
어, 안 가는데? 안 가는데?
뭐 이걸 산.
어깨 달았노?
내가 사고 갈게.
아이씨, 축감 한 건데.
아, 그냥 궁 쓰고 뒤질걸.
그니까.
베이가 급하니까 궁 때려박네.
뭐, 여기?
아, 더워라.
뭐, 이 새끼야. 뭐, 뭐, 이 새끼야. 뭐, 이 새끼야.
잘 가라.
아, 왜 내게 아닌 거야?
<laughs> 새끼고.
왜 울어?
울지, 울지 말고 얘기해.
<laughs>
정화가 있는데.
우리 좀 많이 늘지 않았어?
아, 빨리 떼자.
그냥?
나, 나 화장실 급해.
많이 늦었네.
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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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밀어줘.
야, 그러고 싶어, 야.
온다, 뒤에 뭐 와요!
아.
그거 뭐야?
아우.
아우, 저한테! 이씨.
존나 아프네.
그거 왜 아파? 코 잤어, 안 잤어? 이리 와봐.
어? 어? 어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코 안 잤어? 이리 와봐. 이리 와,
처치했습니다.
내려와.
<laughs> 뭐, 이 새끼.
내려와봐. 야, 내려와봐. 옳지. 그리고 왕 해봐.
두부 물어! 물어!
왕 해봐.
두부 물어!
두부는 사람 안 물어.
나 두부한테 살살 지져 가르칠라 했는데, 안 돼.
아,
살살 지져는 진짜 고급 스킬인 것 같아.
그럼. 얼마나 어려운데.
크게 지져, 조용히 지져.
궁금증을 불러일으키지. 답은 없겠지만 말이야.
마이한테만 궁 쓰면 될 것 같은데.
아우, 팔 길다, 쟤. 뭐 떨어진다.
고연가.
가만. 에?
성경을 보는 자는 스스로를 설명할 필요가 없지.
와, 녹았다.
아, 마이는 좀.
마이.
아, 빨리 끝내고 싶은데 진짜 화장실 개급한데 나.
아, 마이를 우리가 말랑말랑해서
야, 말 들어올 때 최대한 기절 매겨볼게.
뛰어올 때 그 밀어버려.
그러니까 근데 구체를 <clears throat> 잘 놔야 되는데.
아, 씨, 죽었다. 하나?
까비.
아,
라클 될 것 같은데? 라클을 안 하네?
양갱이 열 시쯤 온대.
응.
춤추라, 노래하라, 그리고 죽음을 맞이해라.
경호는 있는 거야?
이제 퇴장시켜주지.
여기, 아이고, 좆됐네.
아이, 저 게이.
누구세요? 아, 잡았다. 나도 고현 가서 마이 한 대씩 때려야겠다, 그냥.
아, 신드라 존나 바쁘다.
신드라 잘하면은 상대방이 진짜 존나 짜증나.
그치.
마이 나왔을 거다잉.
누가 가짜일까? 가면? 혹은 내 얼굴?
야.
어?
아니, 야!
어, 미안. 일부러 한 거 아니야?
살아야 돼?
어떡해.
아니,
야, 내가 데려오고 싶어서 데려온 게 아니야.
성경이가 날 죽인 거야? 그니까 네가 날 죽였어.
근데 일부러 죽인 거 아니, 아니잖아.
네, 나, 나 말, 나 말이 존나 웃겨.
쭈글.
야!
야, 그것까지 생각하고 좀 더 뒤에서 공을 펼쳤더라면 아쉽다, 진현아, 그런 부분.
나 꽤 멀리서 친 거야.
조심해줘. 그니까 다음부터 조심해줘.
아, 확인, 확인.
<laughs>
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.
이 정도면 되지?
음, 그럼. 이 정도면 됐다, 야. 아이, 미친 새끼 나한테만 와.
나이스! 그렇게 밀면 된다고.
응, 새끼 아닌 새끼가.
아, 벌써.
<laughs> 어?
어, 깜짝이야. 어, 깜짝이야. 어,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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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닥쳐, 닥쳐. 그냥 부셔, 그냥 부셔, 그냥 부셔, 그냥 부셔.
두부 없는 줄 알았어. 근데 뒤에서 갑자기 나타났어. 와우.
뭐야, 트페 너 혼자야? 솔로야?
아, 트페야, 공 맞고 가!
나이스! 궁 맞고 가기.
<laughs>
승리.
두부 누나 방에서.